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오늘은 맨시티와 포르투갈 대표팀의 주전 풀백. 근데 어쩔 때 보면 풀백 같지가 않아. 현대 축구에서 풀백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축구 도사 주앙 칸셀루 선수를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알았을게. 인버티드 풀백. 풀백은 측면에서 뛰는 자원입니다. 근데 칸셀루는 인버티드 풀백이야. 인버티드 풀백이란 중앙으로 요렇게 들어가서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뛰는 선수를 말합니다. 스탠드-in 풀백이라고도 하죠. 칸셀루는 요런 움직임을 통해 중앙의 수적 우위를 더하면서 맨시티의 후방 빌드업을 원활하게 합니다. 전진 패스 뿌리고 탈압박하고 가끔은 존 십사까지 올라가서 슈팅까지 막 때려. 간지나요. 근데 간지난다고 아무나 하나? No. 펩이 그러던데요.
다른 선수들은 칸셀루처럼 플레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칸셀루는 미드필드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인지 펩은 칸셀루를 점점 더 중앙 쪽으로 보냈어요. 이건 천구백이십 시즌, 이공이일 시즌 두 시즌 동안 칸셀루의 터치 맵을 비교해 본 건데요. 이렇게 플러스가 돼 있다는 거는 저번 시즌보다 올 시즌에 요 지역에서 구십 분당 터치가 네 번 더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오른쪽 풀백보다 왼쪽 풀백을 많이 섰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는 왜 그러냐고. 아니 풀백이 왜 여기서의 터치가 많아지냐고. 중미야? 공미야? 뭐야? 자, 칸셀루가 양발을 다 잘 쓰지만 기본적으로는 오른발잡이입니다. 자, 오른발잡이가 왼쪽 풀백에 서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쪽으로 들어오는 플레이를 한다? 요거 참 좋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치고 들어왔다 치면 오른발로 날카로운 전진 패스가 가능하잖아요. 근데 요 왼쪽 풀백이 왼발잡이면 요 각도가 안 나온다고. 왼발 아웃사이드로 찰 거야? 그런 풀백은 많이 없지. 웬만하면 자신의 주발인 왼발로 횡패스 아니면 백패스입니다. 그래서 펩이 오른발잡이인 칸셀루를 왼쪽 풀백에 세운 건데, 가만있어 봐. 칸셀루는 오른쪽 풀백에서도 잘하는데 차근차근 말씀드려볼게요. Underlapping. 자, underlapping이란 풀백이 윙어한테 볼을 주고 요렇게 움직이는 걸 말합니다. 오버래핑하고 짝꿍이죠. 오버래핑은 바깥쪽으로 도는 거, underlapping은 안쪽으로 도는 거. 사전 찾아보시면 오버랩은 겹치다란 뜻, underlap은 밑에 쪽에서 겹치다란 뜻. 자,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풀백들의 underlap 비중이 늘고 있는 추세지만 여전히 오버래핑이 대부분이긴 합니다. 요 그래프 보세요. underlap의 비중은 일사이오 시즌 이후에 급격히 늘었죠. 하지만 오버랩은 점점 줄고 있어. 근데 Y축을 보셔야 돼. 지난 시즌 기준으로 underlap은 비중이 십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 나머지 한 팔십이 점 오 퍼센트는 오버랩이야. 자, 그런데 칸셀루는 이 오버랩이 아니라 underlap을 즐겨하는 선수입니다. 아니 근데 underlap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풀백이 여기서 요렇게 패스를 주고 대각선으로 쭉 깊게 들어가는 diagonal underlap. Diagonal은 대각선에 이런 뜻이죠. 이 diagonal underlap에서 요렇게 패스 받아서 cutback 가는 거, 리버풀의 로버슨이 많이 하죠. Underlap의 또 다른 형태는 풀백이 여기서 요렇게 패스 주고 안으로 살짝 들어가서 횡패스를 받는 lateral underlap. 칸셀루는 아까 diagonal underlap보다 lateral underlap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맨시티는 이미 전방에 공격수가 한 다섯 명쯤 있기 때문에 diagonal underlap 들어갈 공간 자체가 사실 없긴 해요. 대신에 칸셀루는 요 공간에서 볼을 받아서 전방에 질 높은 패스를 공급하는데 집중합니다. 질 높은 패스들이 뭐가 있냐고요? 일단 하프 스페이스로 찌르는 패스. 자, 칸셀루가 lateral underlap을 한 이후에 레터럴 패스, 그러니까 횡패스를 받는 순간 상대 센터백이 옵사이드 트랩 만들라고 쓱 전진합니다. 그 순간에 스털링 같은 선수가 요 센터백 뒤로 침투하죠. 그럼 칸셀루가 땅볼 패스, 그럼 요 센터백이 따라가고 요 친구가 요렇게 커버, 상대 센터백들이 제자리에서 벗어나게끔 하면서 공간을 만드는 거죠. 공간 생기면 칸셀루가 cutback 골. 칸셀루가 요 하프 스페이스로 찌를 때 패스의 강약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기가 막혀. 자, 그리고 칸셀루가 요 공간에서 찌를 수 있는 패스, 이렇게 in front로 톡 찍어 가면서 뒷공간 쇄도하는 동료를 지원할 수 있죠. 근데 요 패스를 여러 번 하다 보면 상대 수비수들이 여기로 다 몰려. 그러다 보면 측면에 마레즈만 혼자 텅 비게 됩니다. 그러면 칸셀루가 마레즈한테 뻥, 요게 뭐예요? 아이솔레이션. 마레즈한테 어 일 대일 해봐. 마레즈만큼 일 대일 좋은 선수가 또 어디 있어요? 몇 명 있죠. 자, 그리고 재밌는 게 칸셀루가 이 공간에서 지리는 패스들을 뿌리다 보면 상대 수비수들이 쓱 처집니다. 칸셀루가 뿌리는 패스 막으려고 점점 처지는 거야. 그럼 그때 칸셀루는 툭툭 치다가 중거리 때려요. 아니 무슨 풀백이 손흥민 마냥 왼발 감차가 돼. 오른발 대포알 슈팅도 돼. 하, 진짜 무슨 이런 놈이 다 있어. 자, 이렇게 칸셀루가 레터럴 언더랩을 하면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요게 풀백의 오버래핑만큼 많은 골을 만든대요. 공격적으로 굉장히 유용한 부분 전술인 거죠. 근데 이 레터럴 언더랩이 상대에게 볼을 뺏겼을 때 역습을 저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레터럴 언더랩은 아까 그 diagonal underlap보다 깊숙이 침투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수비하러 내려오기 좋지. 그리고 주변 선수들도 이렇게 한 칸 한 칸만 땡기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동선이 굉장히 효율적이야. 근데 만약에 풀백이 오버랩 한다고 저 측면으로 넓은 공간으로 스프린트 겁나 하다가 뺏기면 언제 돌아와? 너무 멀어. 그리고 거기 너무 외졌어. 찬스 메이커. 칸셀루는 창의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찬스를 만드는 선수입니다. 이 그래프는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을 대상으로 통계를 낸 건데요. 보시면 가로축은 구십 분당 오픈 플레이에서 박스 안으로 집어넣는 패스를 몇 번 성공했냐? Y축은 구십 분당 오픈 플레이에서 찬스를 몇 번 만들었느냐? 근데 칸셀루 보세요. 왜 여기 있냐고. 박스 안으로 패스 넣는 것도 사 위, 찬스 메이킹도 사 위. 그 위에 봐봐요. 그릴리시, 부페, 덕배. 그 밑에는 마네, 마레즈, 살라. 아니 풀백이 왜 여기 껴있냐고. 낄끼빠빠 하라고. 자, 풀백인 칸셀로가 찬스를 만들 수 있다? 요건 팀 차원에서 보면 어마어마한 무기입니다. 만약에 어떤 팀에 키 패스를 찌를 선수가 한 명 혹은 두 명밖에 없다. 그러면 상대가 수비하기 너무 쉬워. 근데 맨시티는 덕배 있지, 베실바 있지, 마레즈 있지, 엄청 많아. 근데 거기다 풀백인 칸셀로까지. 그럼 상대 선수들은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굉장히 고통받습니다. 정신적으로는 누가 패스를 찌를지 모르니까 항상 불안해. 그리고 계속 뒷공간에 찌르니까 체력 쫙쫙 달어. 또 풀백이 키 패스를 넣을 수 있다는 건 시티의 공격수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공격수가 덕배한테 패스를 받으려고 움직임 가져갔는데 타이밍이 좀 안 맞았어. 그래서 덕배가 칸셀로한테 줬어. 그럼 바로 제이 동작, 움직임 바로 또 가져가면 돼요. 그럼 패스가 온다고. 근데 토트넘이라 생각해봐요. 케인이 볼 갖고 있어서 소니가 뛰었어. 근데 타이밍이 안 맞았어. 케인이 에메르송 줬어. 그러면 또 뛰고 싶은 생각이 들까요? 나라면 안 뜁니다. 자, 칸셀루 선수가 찬스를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 아이디어가 굉장히 창의적입니다. 축구라는 게 사실 크게 보면 몇몇 상황들의 반복이거든요. 특히나 풀백들은 특정 상황에서 그야말로 몇 가지 플레이를 반복합니다. 오리에로 예를 들어볼까요? 볼이 왔어? 그러면 리턴 내거나 주고 뛰거나 크로스 올려서 상대팀 빵댕이 맞추거나 예상 행동이 이렇게 한 세 가지로 압축이 돼요. 근데 칸셀루는 볼을 잡으면 무슨 짓을 할지 예측이 안 갑니다. 패스를 할 거면 어디로 하려는 건지, 패스 줄 것처럼 하다가 제끼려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생각이 유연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패스 그 자체의 퀄리티도 좋죠. 이렇게 볼 잡아놓고 아웃사이드로 톡 찍어요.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는 공격수한테 일 대일 찬스 만들어주는 겁니다. 기가 막혀요. 아니면 덕배 마냥 인사이드로 땅볼로 감아서 일 대일 찬스 만들어줘. Unbelievable. 또 칸셀루가 찬스 메이킹을 잘하는 또 다른 이유는 시야가 넓어서 late run player를 잘 포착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칸셀루가 오른쪽 측면에서 볼을 잡았는데 공격수가 대각으로 침투를 해요. 그러면 상대 센터백이 따라간다고. 이렇게 되면 저기다 주면 안 되겠죠. 쉽지 않겠지. 그런데 그 순간 저기 생긴 공간으로 귄도안이 뒤늦게 침투를 하네. Late run이네. 그러면 칸셀루는 뻥 그거를 포착해 버립니다. 이 짧은 순간 저 패스 각을 포착하느냐 마느냐, 요런 능력은 아마 선수들 연봉 한 몇 배는 차이나게 할 겁니다. Skillful player. 칸셀루 기술 정말 좋죠. 일단 일 대일 돌파 시에 순간 속도가 굉장히 좋아요. 치고 나가는 스피드 짱이야. 그리고 칸셀루가 볼을 갖고 있는데 상대가 막 다가와요. 그럴 때 볼 간수하려고 볼을 톡 꺾어 놓는데 이 꺾는 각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뺏겨. 물론 칸셀루를 막는 수비수는 대부분 윙포워드라서 조금 제끼기가 수월한 건 있어요. 그리고 요 방향으로 나아가는 척 이렇게 공 위로 step over 하는 feinting을 자주 합니다. 요거 아주 유용하다고. 그리고 측면에서 호이비에를 상대로 아주 화려한 스텝 feinting 보여줬었죠. 그리고 크로스 올리는 척 하면서 크루이프 턴도 자주 한다고. 자, 칸셀루는 이렇게 기술이 좋으니까 볼 갖고 있을 때 여유가 있습니다. 뭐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어 빨리 패스해야 되는데 이런 조바심이 전혀 없어. 기술이 좋으면 언제 어떤 플레이를 하는 게 최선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인스윙 크로스. 자, 칸셀루가 왼쪽에서 오른발로 인스윙 크로스 올리는 거 참 좋아하죠. 골대 쪽으로 휘면 인스윙, 바깥쪽으로 휘면 아웃스윙. 자, 칸셀루가 인스윙 크로스를 올릴 때 요 far post 쪽을 목표 지점으로 삼는데 여기가 일단 골키퍼와 수비수 사이여서 누가 처리해야 될지 애매해요. 근데 또 요런 것도 있어요. 상대 왼쪽 풀백은 요 중앙 공간이 더 위협적이니까 일단 요렇게 침투하는 공격수를 막게 돼 있다고. 근데 칸셀루는 far post를 노리네. 볼이 이 풀백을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풀백이 여기를 보고 있다가 몸을 휙 돌리게 됩니다. 그러면 갑자기 펼쳐진 새로운 상황에 빠르게 반응을 못해 어버버 하는 중에 베실바가 뛰어들어오면서 넣는 거야. 또 골키퍼도 마찬가지. 칸셀루가 크로스 올리려고 할 때는 니어 포스트 쪽으로 당겨 있다가 볼이 far post 쪽으로 넘어오면 몸을 돌려. 어?
또 새로운 상황. 너무 찰나의 순간이라 반응하기가 힘들어요. 이래서 칸셀루의 인스윙 크로스가 상대 입장에서는 개 짜증나는 겁니다. 측면이랑 중앙이랑 다 돼요. 자, 칸셀루는 풀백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측면 자원입니다. 근데 이 선수가 정말 신기한 게 측면 선수의 특성과 중앙형 선수의 특성을 다 갖고 있어요. 칸셀루가 갖고 있는 측면형 선수의 특성이 뭘까요? 일단 직선적인 이동 드리블 되죠. 과감하게 일 대일 돌파도 되죠. 뒷몸으로 길게 스프린트하는 것도 되죠. 스프린트를 시작하는 타이밍, 그걸 판단하는 능력도 있죠. 그리고 측면에서 볼을 세워놓고 더 좋은 선택지를 위해서 기다릴 줄도 알아요. 자, 그리고 칸셀루가 가지고 있는 중앙형 선수의 특성은 뭘까요? 일단 플레이의 방향을 선택할 줄 압니다. 볼을 왼쪽으로 전개시킬지 오른쪽으로 전개시킬지 판단이 좋아. 그리고 중앙은 삼백육십 도 뚫려 있죠. 측면은 한쪽이 막혀 있기 때문에 백팔십 도만 보면 돼요. 근데 중앙은 앞뒤 좌우 다 봐야 된다고. 칸셀루는 주변 인식하면서 볼 간수하는 거 무조건 가능입니다. 그리고 이니에스타, 모드리치, 사비 이런 선수들이 갖고 있는 좋은 습관, 볼을 항상 이동시키면서 플레이하는 거, 칸셀루 그것도 갖고 있어. 그리고 신기한 게 체력적인 특성도 두 개 다 갖고 있어요. 측면 선수들 어때요? 긴거리 스프린트 빡, 그리고 리커버리, 그리고 스프린트 또 빡, 그걸 반복. 칸셀루 그거 돼요. 그리고 중앙형 선수들은 한 육십 퍼센트로 꾸준히 조깅. 칸셀루는 요런 것도 됩니다. 본업도 잘해요. 칸셀루는 기본적으로 수비수입니다. 수비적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줘요. 일단 태클 성공이 팀 내 일 위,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의 태클 성공도 일 위. 그리고 칸셀루가 잘하는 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태클하는 거. 이렇게 안쪽으로 슬라이딩 태클하는 게 아니라 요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내밀면서 공만 건드리는 태클, 이걸 참 잘합니다. 상대 윙어가 이렇게 팔을 써서 칸셀루를 막으려고 하면 <laughs> 칸셀루 없다, 이미 밑으로 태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싹 눕히는 태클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오른발만 바깥쪽으로 톡 해가지고 공만 빼내는 거, 그것도 지리더라고요. 어머니. 자, 칸셀루의 어머니는 이천십삼 년 칸셀루가 열여덟 살 때 자동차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당시 차량에 칸셀루와 남동생까지 타고 있었기 때문에 더 비극적인 사고였죠. 그 이후에 칸셀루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릴 때마다 Mommy bless me 라는 태그를 붙입니다. 한 인터뷰에서 항상 어머니가 저를 보고 계시고 저를 축복하고 계신 것만 같아요 라는 말을 남겼죠. 그래서 칸셀루는 골을 넣으면 하늘을 바라보면서 두 손가락을 들어 올립니다. 최근에는 이 A celebration을 하는데요. 세상에 있는 천사, 딸인 알리시아와 천국에 있는 천사, 이 두 천사를 위한 celebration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칸셀루 요즘 정말 잘하죠. 참 옛날에 카푸, 카를로스, 너무 옛날인가? 아니면 뭐 에브라, 게리 네빌, 그 즈음의 풀백들을 생각하면 칸셀루가 참 신기하긴 합니다. 칸셀루가 가진 역량을 펩이 만개시켜준 것도 참 인상적이고요. 정말 미래의 축구는 어떻게 될까요? 골키퍼가 언더랩 도는 거 아니야? 아, 병지형이 이미 하셨었구나. 미래지향적인 축구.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축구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아, 잠깐만 갑니다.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